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증시도 올릭스도 일단은 지난주에 하락은 멈췄습니다. 하지만 하락이 멈춘 거지 지금 우리 주가가 당장에 눈에 보이는 차트만 봤을 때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자, 물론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뭐를 앞두고 있습니까? 추석 연휴를 이제 앞으로 며칠 안 남았어요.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명절 전 현금화 관망세가 유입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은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 말씀드릴 거냐? 그렇다고 단순히 뭐 명절 전에 크게 안 움직인다고 관망세 있다고 팔 겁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우리 구월 달에 제자리 걸음한다고 이거 팔만 원 받고 파실 거예요. 팔월 달에도 칠월 달에도 제자리 걸음한다 파실 겁니까? 아니죠. 올라갈 자리라면은 그 제자리 걸음한테 잡아야죠. 그래야 우리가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 말씀드릴 거냐? 그래서 우리 주가가 올라갈 자리인지 내려갈 자리인지 우리가 바닥과 고점만 제대로 구분해낼 수 있다면은요, 지금 자리도 얼마든지 이번 시월 달에 다시 한번 큰 수익 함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올릭스라는 앞으로도 더 잘 될 이 좋은 주식을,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지금 자리 다시 중심 잡고 수익 볼 수 있는가, 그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주가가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가는지 알고 싶으면은요, 지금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부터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불과 몇 달 전입니까? 불과 여러분들 우리 삼 개월, 이 개월 전만 해도 우리 주가 사만 원밖에 안 했어요. 지금 삼만 원, 사만 원짜리가 한 달, 두 달 만에 두 배가 넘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올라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번 구월 십구일 날에 로슈의 팔십구 바이오 오조짜리 인수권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어떤 호재 더 나올 거니까요. 지난번 아이알 때 우리 회사에서 이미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온 내용입니다. 앞으로 어떤 재료 더 있다고요? 일라이 릴리와의 추가 계약, 로레알과의 계약 확대, 한소제약과의 마일스톤, 앞으로 재료가 나올 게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뭐 지방간염 치료제도 있고 비만 치료제도 있고 다양하죠. 중요한 거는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결국 뭐예요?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요, 그래서 저 재료들이 언제 나오냐는 것과, 그래서 만약에 우리도 뭐 일라이 릴리와의 뭐 추가 계약이 성사가 될 수도 있고, 지난번에 제가 우리 로슈와의 빅딜 성사된 것처럼 일라이 릴리가 우리 올릭스를 인수할 수도 있어요. 왜? 팔십구 바이오 얘네 오조 받아갔죠? 우리 지금 올릭스 시가총액 여러분들 이조밖에 안 되는 거 아세요? 우리도 똑같이 마시 치료제, 지방간염 치료제 기술력 똑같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충분히 우리 지분 인수하거나 인수합병 고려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물론 꼭 그렇게 안 되더라도 추가 기술 이전이라도 제대로 터져주면은 우리 주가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말입니다. 뭐가 됐든 간에 우리는 다음번에 호재가 언제 나올지를 몰라요. 구체적으로 뭐가 나올지도 몰라요. 그래서 추가 계약이, 그래서 뭐 후속 기술 이전이 이게 뭐 오조짜리가 터지는지 십조짜리가 터지는지 얼마짜리 기술 이전이 될지도 모르고 계약 확대가 얼마나 될지 구체적인 정보를 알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답답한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정보가 없어서 답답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보가 없으면은 그 정보를 알고서 우리 올릭스의 주가를 항상 우리보다 한 발 먼저 바닥부터 매집하고 있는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세력들이라도 따라가야죠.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올릭스의 세력들과 함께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해 두셔도 충분합니다. 뭡니까? 바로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어떤 자리가 됐건 간에 세력이 매집하면 올라갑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면 떨어집니다. 노란색 화살표 나오면 그 자리가 바닥이에요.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주가는 떨어집니다. 다시 세력이 바닥 잡으면 올라갑니다. 팔면 떨어집니다. 바닥 잡으면 올라갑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 무슨 자리죠? 우리가 지금 비록 증시가 급락하는 바람에 단기적 조정을 받았지만 뭐가 안 나왔어요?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의 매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작 큰 손들은 지금 팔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아직 장중이지만은 지금 기관들 투신 수급은 계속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매매 동향도 뭐 특별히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지금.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무슨 내용 말씀드린 거냐? 결국에 지금 우리가 위치하고 있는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주 전에 구월 십칠일, 구월 십팔일 날에 겪어봤던 요 자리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주가 올라가기 전에 찍어 눌렸던 우리 구월 십팔일 날에 제가 여러분들께 당시에 영상도 똑같이 올려드렸거든요. 우리 지금 자리 이 주 전에 겪어봤던 구월 십팔일 자리하고 똑같다는 겁니까? 언제 어떤 점에서 똑같다는 겁니까? 세력들이 다시 바닥 잡아가지고 들어올릴 자리라는 거죠. 들어보실까요? 말씀드린 겁니까? 그래서 지금 구만 원에 손실 보신 분들 지금 이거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절하지 마시고 그냥 저랑 같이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끌고 가는 게 결과적으로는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가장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팔고 다시 사시건 들고 계셨다가 추가 매수를 하시건 중... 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히 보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결국 여러분들 이 주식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구월 십팔일 날에 팔만 이천 원밖에 안 했거든요. 지금 주가 떨어져도 구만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지금 위에서 뭐 십만 원대 손실 보신 분들 지금 팔고 나가시기보다 차라리 저랑 같이 용기 내서 추가 매수 담으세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결국에 지금 세력이 안 팔았죠. 다시 바닥 잡아가지고 더 크게 올라갈 자리입니다. 뭘 보고 할 수 있어요?
아직 시세가 안 끝났으니까요. 다시 들어올릴 자리니까 그럼 우리 용기 내서 잡아야죠. 그래야 우리가 지금 자리 이번 시월달 시세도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까지 잘 들고 있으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자리 뭐만 하면 다시 수익 볼 수 있습니까? 지금 바닥에 잡고 있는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 얘네들만 따라가면 다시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무작정 들고 가자고 말씀 안 드려요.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까지, 이 수급이 빠져나갈 때까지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지난번 구월 달에, 팔월 달에, 유월 달에 이런 타점들 구분을 못 해가지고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들 다음번 타점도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간다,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지난번 구월 달에 전고점에서 했던 것처럼 영상도 다 올려드릴 거예요. 구월 오일 날에 주가 떨어지기 전에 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떨어졌다가 올라가니까요. 떨어졌다가 올라갑니다. 지금 자리 다음 주에 조정받고 더 갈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구월 오일 이후에 우리 주가 조정받고 십만 원 넘어갔죠. 앞으로도 다시 말해서 뭡니까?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우리 시세 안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는 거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런 타점들이 필요하다, 어디서 팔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요, 실시간 타점도 제가 직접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방금 보신 것처럼 영상도 다 찍어서 올립니다. 하지만 우리 이미 여러분 겪어봐서 알잖아요. 세력이 팔고 나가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급락합니다. 지금 자리도 다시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 그 자리에서 최소 이 주 이상은 떨어졌다 갈 거예요. 그러니 다시 말해서 뭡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굳이 문자를 따로 알려드리겠어요? 빨리 팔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과거에 뭐도 겪어봤습니까? 우리 지난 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주가 어떻게 됐어요? 한 달 내내 떨어지는 매도 타점도 겪어본 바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최대한 제가 받고 수익금 많이 챙겨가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세요. 전 여러분들께 올라갈 자리는 올라간다, 떨어질 자리는 떨어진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같이 잘 되죠. 여러분들과 함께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영상도 계속 올려드리고 중요한 자리는 실시간 타점 문자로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자, 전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 무엇을 말씀드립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올릭스라는 기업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따져보면 될까요? 이 주가가 다음에 얼마나 올라갈지만 따져보면 될 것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없는 얘기 항상 말씀 안 드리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지난 구월 첫째 날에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다시 매집한 자리. 그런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지난번 팔월 십구일, 팔월 십팔일 날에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리는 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구만 원은 넘어갈 자리죠. 자, 이때 우리 주가 오만 팔천 원밖에 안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당시에 팔월달 그리고 구월달에 여러분들께 이거 주가 구만 원 넘어간다고 미리 말씀드린 거예요. 뭘 보고 알았겠습니까? 세력의 다음 목표가를 보고 알았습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그런 지금 자리에서 앞으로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세력의 수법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가지 들어서 알려드린 다음에 목표가 얘기 이어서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관점 확실하게 확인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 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올릭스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전 여러분들에게 앞서서 우리 올릭스 어떻게 해야 중심 잡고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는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지금 자리 아직 뭐가 안 나왔기 때문에 세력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매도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위치한 구만 사천칠백 원이라는 이 자리는요, 뭐가 아니라는 겁니까? 매도 타점 고점이 안 나왔다는 겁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지난번 한 달 전에 팔월달 구월달에 이 주가 앞으로 얼마 간다고 했습니까? 여러분들께 제가 없는 얘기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구월 첫째 날에 여러분들께 이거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은 구만 원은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뭘 보고 알았죠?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이 구만 원 위에 걸려 있는 걸 보고 알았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가 구월 달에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구만 원 넘어갔고요. 구만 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떨어지는 경험도 우리가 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자리 비록 증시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 하락은 받았지만은 뭐가 아닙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지도 않았고요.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얼마죠? 십육만 원 근처도 안 갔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의 다음 목표 십육만 원까지 주가가 얼마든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주가 구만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더 나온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 추석 지나면은요 십육만 원까지 폭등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지-, 기간 때문에 외국인 때문에 증시 관망세라고 사람들 잠잠할 때, 관심 없을 때 지금 자리 구만 원대에서 잡아두세요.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이번 주가 구만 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나중에 이 주가 십만 원 다시 넘어가서 올라가서 잡지 마시고 잡을 거면 지금 잡으십시오. 저랑 같이 용기 내서 싸게 사서 비싸게 한번 팔아봅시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뭐만 하면 됩니까? 저랑 같이 용기 내서 추가 매수 잡으시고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우리가 팔월달, 구월달에 했던 것처럼 앞으로 시월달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세력들만 따라가면 온전하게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갈 수 있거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구분이 안 간다, 혼자 매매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저랑 같이 우리 중심 잡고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가세요. 제 값은 바꿔갑시다. 우리 명절 지나고 나서 큰 상승 다시 이어지니까 당장의 증시 분위기에 차트 분위기에 휘둘리지 마시고 중심 잡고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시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십니까? 그러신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주시되 본인께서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유튜버로서 할 수 있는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타점도 타점이고 주가 상황도 주가 상황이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보내두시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마음 편하게 스트레스 덜 받고 함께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를 최대한 이용하시고 저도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 남은 구월달, 시월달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갈 수 있게 앞으로도 여러분들 곁에서 보좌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